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부장TV의 장도혁 부장입니다. 2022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가내 두루 모두 평안하시고 행복과 더불어 건강과 풍요로움 가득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동산 비조정지역인 경기광주 초월읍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총 2개 동 16세대로 조성되어 있고 1층은 테라스 타입, 그리고 2층부터 3층까지는 일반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4층은 복층 세대로 구성된 현장입니다. 경강선 초월역까지 1km 거리로 도보 15분이면 전철 이용이 가능한데요. 초월역에서 분당 이매역까지는 3정거장, 그리고 판교역까지는 4정거장으로 성남과 강남 출퇴근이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3번 국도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3분 거리로 버스 노선이 다양해서 일반 버스를 비롯해 광역버스를 이용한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도 좋겠고요. 광주에서 원주까지 가는 고속도로 쌍동 IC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자차를 이용한 이동도 편하겠습니다. 읍사무소를 비롯해 초월 도서관, 그리고 대형마트 등이 자차 5분 거리에 있어 생활 인프라도 좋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일반층 타입 먼저 보여드리고 4층으로 올라가서 복층과 루프탑 테라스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대출 감정 중이라 현장 요청으로 인터넷상 분양가 공개가 좀 어렵습니다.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유선 문의 주시고요. 빠른 상담을 위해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빌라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경기광주 초월읍 쌍동리에 있는 2개 동 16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도 되어 있고요. 외부에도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공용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쪽으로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설치될 예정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시는데 아주 좋겠습니다. 현관 전실 모습입니다. 바닥과 좌측 벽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편으로는 데일리 슈즈 노케, 풋등에 설치된 하단 듀마 신발장이 화이트톤으로 색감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그레이톤으로 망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는 거실이 있고요. 안방, 우측으로는 주방이 있는 구조고요. 중간방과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이고, 공용 욕실이 있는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 매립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은 거실의 모습이고요. 소파 자리 뒤쪽으로는 템바보드로 천장까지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통창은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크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쪽으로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 여름 생활하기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소파 자리도 4인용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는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기 전에 현관 앞에는 6칸짜리 장식장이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천장은 둥근 원 형태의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고 메인등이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 옆으로는 원목나무와 블랙톤의 유리를 포인트해서 멋스러워 보이고요. 안쪽에 냉장고 시스템장이 한 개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어서 DP된 것처럼 의자 주시면 식탁처럼 생활 가능하시겠고요. 티타늄 실버의 상부장이 일자형으로 멋스럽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하부장 역시 티타늄 실버색의 11자 구조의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 비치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구짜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이 아주 좋겠고요. 밑으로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과 고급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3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미닫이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여놨고요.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낮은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에도 용이하겠습니다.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이 크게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천장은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여 튼튼하겠습니다. 화이트톤 벽지로 마감해서 깔끔해 보이는 안방 모습이고요. 안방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서 침대만 두시고 넉넉하게 생활할 수 있는 안방 공간의 모습입니다. 각 방마다 이렇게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시스템장을 짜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그레이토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있는 모습이고요. 옆으로 샤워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와 온도 조절에 아주 좋겠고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쪽에 있는 중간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아주 해가 잘 드는 중간방인데요. 천장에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해서 아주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방의 모습이고요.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방에도 천장에 삼성 무풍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각 방마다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중간방의 모습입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중간방입니다. 이 방 역시 천장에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에 블루색의 포인트를 준 화사한 방 모습이고요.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대피된 것처럼 서재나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사이즈의 중간방 모습입니다.
이제 현관 옆으로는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공용욕실 모습입니다. 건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거울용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샤워부스 밑쪽으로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온도 조절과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안쪽으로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4층 복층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일반층 세대라 다른 구조는 다 같고요. 거실 앞쪽으로 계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밑으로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공간 모습입니다. 계단 좌측으로는 창고로 사용하기 좋게끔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 위쪽으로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이쪽에도 있고 반대편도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굉장히 넓은 복층 거실이 나옵니다. 환기창이 양쪽으로 있어서 맞통풍에도 아주 좋겠고요. 거실 안쪽으로 화장실도 하나 만들 예정이고 바닥에 보일러가 깔려 있습니다. 이 공간 밑으로는 수납장을 짜드릴 예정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실용적으로 아주 잘 나온 복층 공간의 모습입니다. 지금 벌써 4세대 중에 2세대가 나갔고요. 2세대 남았으니까 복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는 문이 또 있는데요. 루프탑 테라스 나가보겠습니다. 바닥은 우레탄으로 방수 처리를 했고요. 난간이 안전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서 바베큐 파티장이나 홈카페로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를 쳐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앞쪽으로는 다른 세대가 보이지 않게 막힘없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생활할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동혁 부장입니다. 더 다양한 신축 빌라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분양 가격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빌라스케치는 항상 정직하고 실속 있는 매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